Oh, with mustard?
Yeah, mustard.
Oh, okay.
Yeah. I'm sorry.
No, that's fine.
<laughs> You want some coffee? Just Americano, cappuccino?
아, 에스프레소. 다 똑같이 그, 그렇지 않을 거야. 지금 안, 안 포함 안 돼서 사람 있을 거야.
응. 어, 아침을 주는데 아침부터 저러고 있지.
아, 심심해. 코로나 막
Take the next left onto Hauptstrasse eleven.
많이 먹었다 공기 안 좋아.
오늘은 어디 가지요?
지금 이 브리엔츠를 출발해서 Annecy, 프랑스 가서 한 couple of hours, two, three hours 있다가 점심 먹고 Geneva로 돌아오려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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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G P S signal lost.
이제 떠나기 하루 전날. 밤에 오니까 아무것도 길도 안 보이니까.
Turn right onto the ramp to Bern, then merge onto A eight.
이제 에이에이치다 또. 이제 저날 화폐가 너무 가치 높아가지고 그게 문제야. 공기 별로 안 관광 나라 나라.
운전 중에 마시는 카푸치노.
아야 차?
차에서 마시는 모닝커피. 따뜻해서 너무 좋아. 그래서 지금 국경 통과한 거야?
좀 갈 거야 지금.
응.
이게 괜찮지 성일차.
승용차 맞지 저거?
두안 국경 해놨네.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지나가는 이유가 이유 소속이 아니구나. 생, 생경 소속이지.
다 왔어? 음.
We crossing the border, 음, France. Right here.
Continue on A forty-one for thirty-two kilometers.
엄청 막혀. 이게 너무 많다. 음, 엄청 크다, 와인. 음, 캐나다 겁니다. 프랑스에서 보는 캐나다 거. 건물들이 오래돼갖고 불안불안하구만. 건물이 오래돼갖고 쓰러지겠어요. 아유. 야.
여기만 새 거야. 여기 크리스마스하고 여기 산도 보이고 파킹.
Mont Blanc.
겨울 같지가 않다 여기는.
남쪽에서
이제 프랑스 보고 이제 집으로 가기 전 Geneva로 넘어갑니다. 아빠 오늘 마지막 날인데 어땠어?
뭐 같아.
<laughs> 운전하고 다니기가 어땠어?
운전하기가 시간 좀 먹기 지금 운전하기 뭐 있노?
<laughs>
허리, 엉덩이가 좀 아파서 그렇지.
시간 좀 먹게.
네, Annemasse 컨트롤. 비앙코.
Continue on A forty for one and a half kilometers.
그네?
아, 그래.
이거 버스 택시 길이야. 이제 이번 여행 마지막 디너를 먹으러 갑니다. 여기가 입구가 아닌가 봐요.